오늘 새해 산행은 원수산으로 갑니다.
세종시에 있는 원수산.
네, 부담 없는 산으로 오늘도 동네 산 가겠습니다. 날이 맑아서 다행입니다. 오늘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수산 저기 가겠습니다.
자, 예, 테스트입니까 오늘도?
가볍게 가겠습니다. 새해 워밍업 산행입니다. 새해 첫날.
워밍.
눈꽃 산행은 못 가고요. 이제 동네 산 정도.
일 년 동안 확 저기 떨어졌네요. 체력이.
아이고, 환갑 진갑 지나더니 이렇게 바뀌었네요. 미끄럼도 조심, 조심. 스틱 잡고. 네, 안전산행. 네, 화이팅!
예, 화이팅!
응달이라 눈이 하얗네요.
하늘은 구름에 멋있는데 땅은 하얗네.
저기 정상까지 가네요. 사람도 많이 있네.
예,
어, 흔적만 있네. 길이 잘 닦여진 길을 워밍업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배려해줘서.
하하하. 꿋꿋! 했던 거 생각나네요.
찌 생각납니다.
하하하. 저거랑 저거랑 두 개였나?
아,
어, 저거 두 개.
아,
그렇네. 하하. 원수산 정상 오백 미터.
아,
이쪽 트레킹 길로도 갈 수 있어요. 미끄러워요. 조심하세요.
예.
이 원수산 가는 길은 어느 정도까지는 이렇게 평탄합니다, 길이.
그 경로가 너무 편하죠?
네.
잘 돼 있죠?
네. 하, 여러 곳에서 들머리가 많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천천히 워밍업 하면서 산행합니다. 공기도 좋고 일월 일일 오후라 한산합니다. 올 한 해도 안전산행, 건강하게 산행하십시다. Yes! 이제 조금 조금씩 올라갑니다. 아, 올라가 볼까요?
세종 원수산에는 자전거 엠티비 코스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길이 엠티비 길입니다.
조심조심 가십시다.
예, 예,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예, 예.
허리 이상 없습니다.
네. 짠! 원수산. 하하. 은근히 높네요. 하하. 하고 처음 왔네. 계룡산이 멀리 보입니다. 우리 집 보이고요. 메타사호 저기 카페 건물 보입니다.
네모난가요?
네, <laughs> 네모나게 뚫린 거. 우리가 갔던 메타 카페가 보입니다. 네, 세종에서 제일 높은 카페라고 했죠. 계룡산이 보입니다. 큰 호수공원이 보입니다. 우리 동네가 내려다 보이는 원수산 정상에서 카페 오픈하겠습니다.
네, 원수산 카페네요.
네. 오, 커피 향이 나한테 오는데요.
어우, 이거 항상 향은 어, 자리를 잘 잡으시네.
아, 향기도 휘핑,
피피 커피,
커피, 휘핑, 커피.
피피 커피.
향이 좋습니다.
예.
원수산 안녕. 네. 빰빰빰빰 왔다 갑니다.